아이고, 잘 먹네. 좀 약은 뱉었죠요. 이렇게 약은 몰래 뱉었죠요. 요거는 파스티치오. 파스티치오 먹어봐. 쫑이가 먹어봐. 파스티치오. 쫑이 좋아하는 걸걸? 그치? 맛있다? 약 마셔서 기분 나빠? 응, 약이 들어가서. 자,
꼬몽이 아주 그냥
응, 미친 듯이 먹지. 지네들이 좋아하는 재료가 들어갔거든 다. 먹어봐. 애기들이 너무 좋아해. 아유 잘 먹어. 아우 잘 먹어. 이렇게 잘 먹어. 이렇게. 아유 맛있죠. 응? 펭귄도 너무 잘 먹는데? 아프리카 펭귄도?
응.
자, 자. 아유 맛있어, 아유 맛있어, 아유 맛있어. 여태까지 먹던 음식들 중에 맛있어 제일. 이 빠피오트는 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. 연어에다가 쫑이 좋아하는 해산물에다가 야채도 엄마가 많이 넣었지. 그 대신.
다 먹었다?
아니, 먹고 있어 지금.
너무 낮아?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손만 가까이 대도 으르렁거려 지금. 약간 이게 카레가루를 약간 넣어가지고 매운 카레가루를 좀 넣었거든. 그게 좋대. 결혼 전에는 김치는 아예 안 먹고 저런 것만 먹던 사람이.
응. 아우, 늙었나 봐 진짜. 이제는.
그러니까 진짜 늙었나 봐 당신.
늙었어 이제. 아우, 빵이 다 굳었다.
아이고, 이것들 너무 잘 먹는데? 아, 귀여워. 쫑이야, 꼬몽이 덕분에 먹는 거야 오늘은. 엄마가 오늘 6시간 동안 준비했어요. 알아요? 꼬몽이한테 고마워했죠? 안 했죠? 응? 오늘은 공포영화를 볼까나? 공포영화를 왜 싫어하지? 재밌는 공포영화를. 뒤에서 슥 나타나는 공포영화가 좋아. 자르고 뜯고 너무 싫어. 어우 싫어. 너무 싫어.
너의 이름 봐. 나의 이름 봐.
My name? 뒤에서 슥 나타나는 거 너무 좋아.
큰일 났네 또. 도망쳐도 이러면.
그러니까. 맛있죠. 어우, 큰 덩어리도 너무 잘 먹어 지금. 아이고, 아이고 잘 먹어. 엄마 쳐다보면서 먹었죠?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. 아유, 어느 집 강아지가 이렇게 예뻐. 쫑이가 예쁘다고 소문났잖아. 쫑이는. 쫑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강아지래.
꼬식이는 응?
아침에 아주 난리 부적이 붙어서.
아침에 아.
왜 그러, 난 말한다고 얘기를 하고 날 깨우고 하든가 해야지. 하도 날 나와봤더니 응가를 두 덩이를 해놨더라고.
아, 아침에?
응? 그것 때문에 지가 더 난리 친 거야.
아니, 근데 어떤 때는 요즘에는 자기가 아무것도 몰라. 모를 때가 있어, 가끔. 쉬어라고 모르더라고요. 모르.
야, 똥 좀 치워라. 막.
아이고, 다 먹었죠? 그 많은 걸 다 먹었죠?
너도.
더 주라고? 내 거 이거 아니야, 저쪽에 있어.
더 줘.
자, 아이고 이뻐라. 자, 그만 찍자 우리. 너무.